안녕하세요, 세나입니다. 여기는 창, 창 좀 구경해 볼까요? 음. 색감이, 아, 색감이 더 짙어졌어. 음. 킹, 자이언트 킹. 아우, 바람이. 세상에, 로즈 다이아나 어떻게 이렇게 빨갈 수가 있을까요? 아, 색감이 너무 예뻐요. 아, 아, 예뻐. 프랭크 그린스와, 아, 마왕. 마왕 이쁘죠? 마왕. 이거는 마리아, 킹 마리아. 자구도 나오고 꽃대도 나오고 아주. 물을 줘야 될까? 아, 이끼가 있네. 호피. 새순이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색감이 별로 안 예뻐요. 호피 무늬가 정말 안 예쁘게 나왔네. 얘가 고생을 해서 그런가, 어려서 그런가. 지금 아, 안 예쁩니다. <laughs> 그리고 아, 요거는 딥블랙인데 이것도 분갈이를 해줘야 되겠네. 이 아이는 뭔데 이 끝이 스페인 말이야. 엄청 통통해 얘는. 음, 치와와 샴페인. 아, 치와와 금이 정말 이쁘던데. 금이, 아, 금이 잘 들어온 아이는 진짜 이쁘더라고요. 네, 이쪽에도 이런 것도 있고, 얘는 에스피.
에보니금. <laughs> 에보니금. 어, 물이 있나? 에보니금. 요거 제가 산, 어, 가이아. 어, 이름표. <laughs> 제가 만드는 이름표 가이아. 자이언트, 자이, 아니, 제이드 스타. 아, 제이드 스타. 색감 너무 이뻐요. 너무 잘 산 것 같아. 이렇게 있고. 샴페인. 아, 이거는 퍼플 샴페인이라 그랬는데 퍼플이 아니네요. 그냥 핑크 샴페인 같아요. 전 퍼플 샴페인, 독일 샴페인 두 개 좋아하는데. 음, 요거는 가시오 적금. 아니, <laughs> 미치겠어. 카시오피아. 요게 이 녀석이, 어, 카시오, 아, 이 녀석이 카시오피아. 제가 오고 카시오피아. 젤리 카시오피아는 뭐지? 아니, 이게 카시오 적금인데 넌 이름표가 어디서 왔니? 카시오 적금. 네. 이 녀석이 카시오피아 같아요. 그죠? <laughs> 립스틱, 이거 립스틱이고, 아, 요거, 음. 여기 뭐죠? 이거 얼마 전에 샀는데, 음, 또 까먹었다. 음, 요 레드 에보니랑 원종 에보니랑 비슷하죠? 똑같이 생긴 것 같아. 음, 왁스, 아, 왁스가.
골드 마리아가 확실히 예뻐요. 골드 마리아. 골드 마리아 토파즈. 요게 토파즈고, 이 토파즈랑 제가 요거는 카시오 적금이고, 요게 카시오피아. 맞아요. 요거 창 토파즈랑 제가 같이 샀던 아이. <laughs> 아, 요거는 칸다르. 이쁘죠? 칸다르. 간츠랑 가이아랑 조금 닮은 것 같아요. 음, 요렇게 제 창은 요렇게 작은 다이 한 다이 정도 있고, 어, 그리고 어, 아도니스를 안 보여드렸네. 아도니스. 어, 제가 사랑하는 아도니스. 하, 통통이 이제 자리 잡았네. 제가 얘 작년에 샀거든요. 아니, 올 봄에 샀습니다. 이거 올 봄에 요거랑 마왕이랑 샀는데, 음, 이제 자리 잡았어요. 여기는 밭에 조금 심어놨고, 이 아이들 밭에 좀 아픈 아이들, 키울 아이들, 네. 그리고 분갈이 하지 못해서 그냥 요거 호피 창 이런 금아이도 그냥 심어놨습니다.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내일은 제가 쉬어서 내일 토요일 제가 휴무를 해서 와서 좀 찐딱 놀고 가야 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까지 제 창. 아, 칸다르 진짜 이쁘죠? 가격도 저렴해요. 요거. 요거 제가 만 원 줬습니다. 요 아이 한번 사서 키워보세요. 음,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, 네, 저 세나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안녕.